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천백칠십육 회차 로또 종합예상 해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예상, 예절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분을 중심으로 해서 종합예상 해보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 살펴봅니다. 천백칠십오 회차였죠. 삼 번, 사 번, 육 번, 팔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 보너스가 삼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단번대가 무려 네 개나 출연했고요. 팔 번이 이열이 됐습니다. 십 번대, 이십 번대가 없었네요. 자, 천백칠십육 회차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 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십사 번을 가장 많이 보셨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 칠 번, 이십오 번, 사십 번, 삼십팔 번, 구 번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일곱 수를 가져왔고요. 예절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일곱 수입니다. 십이 번, 삼십구 번, 십 번, 칠 번, 삼십팔 번, 이십사 번, 이십구 번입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입니다. 팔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이십사 번, 삼십이 번, 일 번, 삼십 번입니다. 이열수는 제가 개인적으로 육 번을 이열수로 봅니다. 이열이 잘 되는 번호가 아, 요 중에서 육 번이 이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육 번은 근래에 들어서는 이열이 안 됐습니다만은 아, 전체적으로 봐서 육 번이 이열수 타입이다 그렇게 제가 보고 육 번이 이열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열수를 육 번을 가져왔고요. 이렇게 해서 구독자 예측, 예절 강자, 실전 강자, 이열수까지 다 돼서 중복수를 빼고 나니까 열일곱 수입니다. 나머지 다섯 수는 제가 사주 패턴수에서 두 수, 숨은 패턴수에서 세 수 가져와서 이십이 개 압축번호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십이 개 압축번호 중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열일곱 수입니다. 단번대가 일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에서 단번대가 다섯 개입니다. 십 번대가 십 번, 십이 번, 십육 번 세 개고요. 어, 이십 번대가 이십사, 이십오, 이십구 역시 세 개입니다. 삼십 번대가 많네요. 삼십, 삼십이, 삼십육, 삼십팔, 삼십구 해서 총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사십 번대가 사십 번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머지 제가, 어, 사주 패턴수 그리고 숨은 패턴수에서 다섯 수를 가져왔습니다. 이 번, 십일 번, 십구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을 가져왔네요. 자, 근래 들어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어, 저도 그렇고 적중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또 조금 낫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해보면서, 자, 몇 주간 새벽이 깊었으니 이제 날이 밝을 때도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서 한 다섯 수 이상 기대해 봅니다. 그럼 요 통계에 잡히지 않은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예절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 어떤 분을 추천해 주셨는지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현재까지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는 예측을 안 해주셨네요. 자, 내일 토요일까지 다 예측해 주시고요. 우리 아기곰님이 현재까지 십이, 십삼을 예측해 주셨고요. 이태근님 삼십구, 사십 번입니다. 최롱근님 삼십팔 번을 추천해 주셨고요. 김정환님 십 번, 십일 번, 다비님 사십 번, 김선비님 칠 번, 팔 번, 김양심님 삼십팔 번, 윤정수님 이십사, 이십오, 강호진님 역시 이십사, 이십오입니다. 삐삐님 이십구, 삼십 번, 정수고님 십육 번, 청송이님 삼십 번, 이십구 번이네요. 호연님 십육 번, 김강래님 이십삼 번, 이십사 번, 그리고 수선함님이 삼십사, 삼십오 번, 방랑이 휘파람님이 삼십사, 삼십삼 번 현재까지 이렇게 예측해 주셨네요. 아, 직전에는 네 분만 적중하셨네요. 우리 아담님, 그리고 김정환님, 디엠파이브님, 그리고 신인상님 네 분만 적중하셨습니다. 근래에 들어서는 적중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어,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또 한번 잘 참고를 해 주시고요. 이번에 저는 좀 많은 분들이 적중해 줬으면 좋겠네요. 근래에 들어서는 단번대가 네 개씩 출연하고 이렇기 때문에 음, 적중하기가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저는 내일까지 토요일까지 또 나머지 분들도 좀 예측 좀 많이 해주시고요. 딱 한 수 예측 보면은 고이의 명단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님 현재까지 추천해 주시는 번호입니다. 실전 강자님 현재까지 예측해 주신 번호입니다. 우리 용우님이 팔 번을 추천해 주셨고요. 운전인생 짱짱 미님께서 삼십육 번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양이님 삼십팔, 삼십구, 조근희님이 일 번, 이 번, 행복한 부자님 이십사, 이십오 번, 최말수님 이십구 번, 이십팔 번, 백수신님 삼십 번, 성구자님 삼십이 번 현재까지 이렇게 예측해 주셨네요. 어, 그 중에서 우리 직전에 영우님이, 어, 삼 번 적중하셨고요. 역시 김주성님도 직전에 적중하셨습니다. 근래에 들어서는 세 분씩 적중하시다가 직전엔 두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이번에는 한 세 수, 네 수 적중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 중에서 제가 조금 이렇게, 어, 끌리는 수가 이번에 저는 일 번, 이 번 중에서 한번 출연하지 않을까. 그리고 삼십팔, 삼십구도 역시 제가, 어, 보는 숫자이기 때문에 삼십팔, 삼십구 그리고 일 번, 이 번 중에서, 어, 두 수 정도 출연해 줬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예절 강자분들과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잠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사 주 패턴 수입니다. 최근 사 주 패턴 수는 최근 사 주 동안에 출연한 숫자 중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시지 않는 나머지 숫자입니다. 최근 사 주 패턴 수 어떻게 이렇게 추출했는지 잘 참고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숨은 패턴 수는 최근 한 달 동안 출연하지 않은 그런 장기 미출수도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에 출연하지 않은 그런 숫자들입니다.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스는 예측번호 칠수입니다. 이것은 제가 주로 음, 타임수, 궁합수 모두 거의가 궁합수를 중심으로 해서 뽑은 숫자입니다. 제가 육 번을 이열수로 본다고 말씀드렸고, 타임수는 구 번 사십오 번을 타임수로 봤습니다. 자, 직전과 패턴이 삼 번으로 시작하는 그런 패턴을 쭉 찾아가 보니까 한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패턴이 비슷한 그 다음에 차 출현하는 번호를 쭉 보니까 음, 사십오 번, 그리고 네, 제가 하늘색으로 표시했습니다. 구 번 사십오 번, 어, 구 번 사십오 번이 타임스로 이렇게 봤습니다. 구 번 사십오 번이 거의 있습니다. 어, 삼 번으로 시작할 때 아주 궁합이 좋은 숫자들은 삼 번, 육 번, 팔 번, 삼십이 번 이런 번호들은 십일 번 아주 궁합이 좋습니다. 제가 녹색으로 이렇게 표시한 이런 숫자들은 거의가 다 출연해주고 있죠. 어, 요 궁합수 중에서 직전에 출연한 번호 외에 나머지 숫자들을 제가 쭉 봐서 타임스는 구 번과 사십오 번을 봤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구 번과 사십오 번이 있고요. 역시 여기도 보면은 구 번과 사십오 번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임스는 구 번과 사십오 번을 타임스로 봤습니다. 그리고 궁합수는 역시 십삼, 십오, 십구, 삼십팔 번입니다. 자, 궁합수는 같은 패턴에서 어, 궁합의 수 삼 번, 육 번, 팔 번, 삼십이 번은 여기도 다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자주 지금 이미 출연했기 때문에 직전에 출연하지 않은 그런 궁합수를 쭉 한번 찾아보니까 십구 번, 십삼 번, 십오 번, 삼십팔 번입니다. 여기는 삼십일 번인데 이것을 수리학적으로 보면은 어, 역시 십삼 번을 갔습니다. 십삼 번, 십오 번 있었고요. 여기도 보면 십삼 번, 십구 번, 그리고 어, 삼십팔 번 이런 번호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십삼 번, 십구 번, 삼십팔 번 어, 이런 번호들이 있죠. 십삼, 십오, 십구, 삼십팔, 그리고 십삼 번, 십오 번, 십삼 번, 십구 번, 삼십팔 번, 십삼 번, 삼십팔 번, 십구 번. 여기 물론 십오 번을 넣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십오 번, 십오 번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십오 번이 출연할 때도 됐다 해서 제가 궁합수를 구 번, 십삼 번, 십오 번, 삼십팔 번 네 수를 봤습니다. 십삼 번, 십오 번, 십구 번, 삼십팔 번에서 네 수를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스는 예측번호 칠 수는 육 번, 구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구 번, 삼십팔 번, 사십오 번입니다. 어, 이렇게 보다 보니까 소스는 예측번호 칠 수 중에서는 이십 번대가 없네요. 그리고 여기에 반자동 고정수는 제가 소스는 예측번호 칠 수 중에서 임의적으로 이렇게 조합을 한 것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로 하실 때는 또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번호 별표에 잘 넣어서 조합을 잘 하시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반자동으로 한두 장씩 삽니다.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천백칠십육 회차 종합예상 간단하게 해보았습니다. 근래 들어와서는 전체적으로 패턴이 조금 몰림수가 많이 나온 것 같고요. 그래서 적중하기 조금 어렵습니다. 이번 회차는 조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를 하는 번호 중에서 이번 회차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보신 숫자, 특히 삼십팔 번이 이렇게 다 봤습니다. 저도 어, 삼십팔 번, 삼십구 번이 출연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고요. 또 중복수가 보니까 이십사 번도 중복이 되네요. 이십사 번, 이십사 번, 그리고 이십사 번, 삼십팔 번과 이십사 번이 계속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 구독자분들이 보는 숫자, 겹치는 숫자가 바로 삼십팔 번과 이십사 번입니다. 그런 숫자도 잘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백칠십육 회차 종합예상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내일 토요일까지 잘 조합하셔서 또 복귀 시간에 함께 조금 이렇게 적중률이 좋은 그런 기분 좋은, 어, 마음으로 함께 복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천백칠십육 회차 종합예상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